워밍업으로 자, 점프 스쿼트 30개씩 3세트 한번 해볼게요.
무슨 워밍업이야?
<laughs> 워밍업이에요. 워밍업은 30개씩 3세트. 엉덩이 앉았다가 <laughs> 위로 점프해서 올라와세요. 자, 워밍업으로 자, 점프 스쿼트 30개씩 3세트 한번 해볼게요.
무슨 워밍업이야?
<laughs> 워밍업이에요. 워밍업은 30개씩 3세트. 엉덩이 앉았다가 <laughs> 위로 점프해서 올라와세요. <laughs> 자, 준비. 바닥에서 떨어져야 돼요. 발끝이 밀어낼 수 있도록. 자, 화이팅. 하나, 그렇죠. 둘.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위로 뒤꿈치 내려요. 하나, 그렇죠. 둘, 뒤꿈치 내려요. 셋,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그렇죠.
엄살이 심한데. 엄살이 너무 심한데.
자, 가볍게 5kg 한번 준비해봤어요. 자, 스쿼트 다리 살짝 벌려서 엉덩이 앉아주셨다가 양팔을 귀 옆으로 뻗어 올려주실 거예요. 이 동작을.
근데 필라 선생님도 지금 실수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조금 있다가 30분 있다가 죽을 거 생각하고.
<laughs> 아, 그래도 여기다 좀 풀어야 되겠어. <laughs> 그래서 엉덩이 꾹 앉아주셨다가 입을 앉았다가 양팔을 귀 옆으로 뻗어주실 거예요. 그렇죠. 자, 갑니다. 하나, 자, 후. 자, 50개씩 두 세트만 할게요.
아, 너무 즐거워하시는데. 잘 찍지 그랬어, 카메라 좀.
준비.
그렇죠. 잘하셨어요.
정원아, 칭찬해주니까 힘이 더 나?
예.
어떤 것 같아? 칭찬의 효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줘 봐봐.
하나.
어떤 것 같아?
힘든 건 똑같아요.
조롱당하는 것 같지 않아? 조련당하는 것 같아?
<laughs> 조련, 조련. 자세 보자. 무릎 바깥쪽으로 벌렸다가 올라올 때 살짝만 올라오시는 거예요. 하나, up, 둘, up. 다 안 올라와요? 내리시게요. 그렇죠.
어.
아, 이게 기본으로 여자분들 필라테스 하실 때 기본으로 이거 100회 호흡 하시거든요.
네. 아.
네, 좋아요.
아니, 제가 연기하는 거예요. 지금 속으면 안 돼요.
연기하는 거예요?
속으면 안 돼요. 아, 속으면 안 돼요. 진짜로.
안 어지러워.
진짜로 속으면 안 돼요.
멀쩡한데? 원래 어지러우면 일어났을 때 이렇게 헐렁 해야 되는데.
절대 속으면 안 돼요. 저 연기예요. 제가 하는 행동의 한 80%는 연기라고 보시면 돼요.
안 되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떠셨어요? 저한테 받아보신 거 어떠셨어요?
네, 여자분한테 처음 받아보는데 얼마나 남자 트레이너 선생님 지금 눈이 안 떠요.
네.
나 때문에.
우시는 거 아니죠?
네. 좀 디테일한 게 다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